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하나 알아보는 건데 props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어렵죠? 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proper things 이렇게 원래 props, propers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er과 s가 떨어져 갖고 만들어진 게 props예요. 그런데 ER이 떨어진 거죠. S는 여기 있으니까 ER이 떨어진 거죠. ER이. 그런데 기억할 땐 proper things, 적절한 것들. 여기 문장을 보게 되면 it's time to give some. 부모님들에게 적절한 것을 해줘야 된다. 부모님을 적절히 존중 찬사를 보내야 된다. 이런 거예요. The guy who changed your diapers. 기저귀를 갈아주신 사람. Taught you to tie your shoes. 신발끈을 묶는 걸 가르쳐준 사람. Help you with your homework. 숙제를 도와주신 분. Sonny vetted all your dates. 이 vet는 원래 수의사죠. 엄하게 심사한 거죠. All your date. 데이트한 상대를 throughout high school 내내, 고등학교 내내. Took a million photos. 100만 개의 사진을 졸업식 때 찍어주신 분. 이렇게 되겠죠. 안 보이니까 내려가죠. Walk you down the aisle. 결혼식장에서 그 계단을 따라 길을 안내해서 손을 쥐어줬던 분. 이렇게 되겠죠. Our journey into the history of Indian people. 인디안 종족들의 역사에 대한 우리의 여행, 그리고 그들의 유럽인들과 아프리카의 침입자들에 대한 관계는 cannot be a happy excursion. 행복한 그런 소풍은 될 수가 없다. Native Americans are not and must not. 아니요, 아니고 아니어야만 한다. Be in a 일종의 테마파크에서 과거의 테마파크 where we go to 좋은 시간을 보내고 see exotic cultures 아주 이국적인 문화를 즐기게 되는 그런 곳이죠. 그런 곳에서 우리가 즐거운 거 공통으로 넣는 거예요. Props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참 특이하죠. What we have done to peoples who are living in North Africa, 아메리카죠. 북미에 살았던 사람들, 종족들에게 우리가 행했던 것은 is according to anthropologist Saul Tax에 따르면 our 우리 원죄다. If we look Indian history 솔직하게 눈으로 보게 되면 똑바로 보게 되면은 we are going to get 눈이 벌게지게 된다. Red eye. This is our past. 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과거다. We must acknowledge. 인정을 해야만 한다. It's time for textbook to send white children home. 백인 아이들을 집으로 보내야 될 때다. If not with 적색의 눈이 아니라 적어도 thought provoking 생각을 야기하는 그런 질문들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게 해야만 할 때다. 이렇게 된 거죠.
빈칸 A와 B의 미국 영어로 Americanism이라고 하죠. 적합해서 합당한 존경, 존중, 찬사의 뜻인데 단어가 props예요. 어려운 표현이죠. 자, 쭉 내려서 답이 props고 vet는 익살로 하면 진료하다. 그런 뜻으로도 쓰이는 거예요. <laughs> 동물을 하는 거니까. 요즘은 재밌는 얘기가 많이 하죠. 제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요즘 병원 좀 다니면서 아, 자식들 돈이 많이 받는다 그랬더니 자기는 뭐 이 강아지를 갖다 들어갔는데 뭐 한 번에 20몇만 원을 들였다. 그리고 저는 뭐 한 번 가면 10만 원씩 들어요. 아주 짜증나요. 오래 걸려서 좀 피곤합니다. 아무튼 상세히 조사하다, 심사하다 이런 뜻으로 써요. 정부의 전문가들은 정보를 심사했다. 신약에 대한. Red eye 적색눈, 야간 비행기도 되죠. Conjunctiva, 아, conjunctiva, conjunctiva인가요? 결막이라는 뜻이죠. 결막에 피가 생기거나 사진 찍었을 때 뻘겋게 보이는 눈이죠. Thought provoking question은 questions provoking 이렇게 되는데 회전시켜서 하이픈으로 연결하는 거죠. Thought hyphen provoking questions가 되는 거죠. Props 합당한 존경이죠. Proper respect 존중, 찬사 이런 건데 proper due respect와 recognition이죠. Props에서 er이 빠지면서 만들어졌대요. I gave him props for putting up with annoying 짜증내는 고객들을 참아낸 것에 대해서 마땅히 존경을 표한다. I have to give her 그녀에게 그녀에 대한 존경을 준다 이런 거죠. 그처럼 대단한 운동선거의 선수인 것에 대해서. 조금 어려운 표현이었죠. 여기 뭐 어휘 항목에 나왔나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